안녕하십니까, 천안 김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마도 이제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가격대의 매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매물 자체가 아주 귀한 주인세대가 있는 상가 건물 형태의 건물이고요. 어, 게다가 매매 금액이 선호도가 아주 높은 십오억 원대입니다. 영상에 건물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일 층부터 위로 삼 개층이 상가이고 이제 사 층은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의 넓은 주인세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모습을 사진으로 먼저 보고 계시는데요. 일 층 계단실이랑 엘리베이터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 앞, 상가 앞 모습이죠. 이제 건물 주변은 먹자골목 상권이랑 원투룸 건물들이 이제 혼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 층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이렇게 정면에 주인 세대가 바로 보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이렇게 이제 이런 구조로 된 넓은 구조고요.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눈이 와가지고 지금 옥상이 좀 젖어 있는데, 어, 방수 상태도 괜찮고요. 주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소모품 개념이지만 이제 옥상 방수가 당분간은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옥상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공간인 만큼 주인 세대에 살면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왼쪽의 계단 위쪽 부분이 이제 승강기 기계실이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일 층까지 계단으로 내려가면서 각 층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 분들이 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피해를 드리지 않기 위해서 자세히는 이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 바라고요. 사 층 주인세대, 아까 보셨던 주인세대 사 층이고요. 네, 삼 층입니다. 이제 전체 상가고요. 약 한 오십이 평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지금 피씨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층, 삼 층을 전부 다 대형 피씨방이죠. 이 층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체 상가고요. 오십육 평 정도 되는 면적이고, 이 층, 삼 층을 이제 같은 분이 전부 피씨방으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일 층은 상가가 두 개고요. 어, 각 이십오 평씩 정도 되는 면적으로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음식점으로 둘 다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주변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어, 이제 이곳은 원투룸 건물들과 먹자골목 상권이 혼재하는 곳이고요. 어, 이제 괜찮습니다. 상권이. 어, 공실도 거의 안 보이고요. 주변으로. 어, 이제 원투룸 건물들을 이제 관리를 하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인 세대에 입주를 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딱 좋은 매물인 것 같아요. 어, 전체가 이제 다 상가고 주택은 딱 주인 세대 하나만 있기 때문에 주인 세대 사시면서 관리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건물 현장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매물의 세부사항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남 아산시 용화동에 위치하고요. 대지면적 백 평, 건물 총면적 이백육 평 정도 되는 사 계층 건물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준공 건물이고요. 주차장은 네 대 정도가 법정 주차대로, 어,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는 즉시 입주가 가능한 건물이고요. 매매 금액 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어, 융자와 총보증금을 빼면 주인 세대 입주까지 실투자 금액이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총월세는 사백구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산시 용화동에 위치한 주인 세대가 있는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천안 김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